그러므로 그들은 아침 안개처럼 되고 이른 새벽에 사라지는 이슬처럼 될 것이다. 타작마당에서 바람에 날려 나가는 쭉정이처럼 되고 굴뚝에서 나오는 연기처럼 될 것이다. 호세아서 13장 3절 말씀. 어릴 적 모래사장에서 성을 쌓아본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공들여 쌓은 모래성이지만 파도가 한 번 스치면 금세 허물어지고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이 이와 같습니다. 화려한 꽃도 시간이 지나면 지고 웅장한 성도 결국은 허물어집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추구하는 성공과 명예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한때는 모든 사람들이 주목했던 이름이었지만 세월이 지나면 사람들의 기억에서 점점 희미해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단어인 아침 안개, 이슬, 쭉정이, 연기는 모두 아주 잠깐 보이다가 금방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사실 이러한 덧없음의 감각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오랫동안 예술과 문학의 중요한 주제가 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일본의 하이쿠라는 짧은 시는 이 순간적인 덧없음을 가장 아름답게 담아낸 문학 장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이쿠는 일본의 전통적인 단형시입니다. 그 형식은 아주 단순합니다. 5음절, 7음절, 5음절. 총 17음절로 된 이 짧은 구조 속에서 계절과 자연, 그리고 순간적인 감정을 담아냅니다. 하지만 하이쿠가 짧은 시적 형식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 이유는 그 속에 담긴 무상이라는 사상 때문입니다. 무상이란 모든 것은 변하고 결국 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삶도 꽃도 구름도 바람도 어느 순간 존재하지만 결국은 흘러가 버린다는 것이죠. 하이쿠 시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바야시 이사의 유명한 시입니다. 이슬이여, 이슬일 뿐이로다. 그래도 살아간다. 이 시는 세상의 덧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이슬은 금방 증발해 사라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그것을 받아들이면서도 그래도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한순간 반짝이지만 결국은 사라질 운명입니다.
하이쿠 시인들은 이러한 무상을 슬퍼하는 대신 그 찰나의 순간을 온전히 담아내려고 했습니다. 덧없는 것은 피할 수 없지만 그렇기에 더욱 아름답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을 바라보는 방식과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순간적인 감정으로 끝나버린다면 그것은 이슬처럼 사라지고 쭉정이처럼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그 덧없음을 깊이 성찰할 때 우리는 신앙을 더욱 단단히 붙잡을 수 있습니다. 하이쿠가 담고 있는 덧없음의 감각은 호세아서 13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하신 말씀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호세아서 13장 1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에브라임이 말만 하면 모두 떨었다. 온 이스라엘이 그렇게 에브라임을 우러러 보았는데 바알신을 섬겨 죄를 짓고 말았으므로 이제 망하고 말았다. 이스라엘은 영원할 것 같았습니다. 그들의 나라는 견고해 보였고 그들의 신앙도 변치 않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았고 편할 때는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신앙은 순간적인 감정에 휩쓸려 이슬처럼 사라졌고 그들의 명성도 쭉정이처럼 흩어졌습니다. 하이쿠의 시인들은 삶이 덧없음을 받아들이면서도 그 찰나를 가장 아름답게 포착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호세아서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덧없는 존재가 된 것이 자연의 이치가 아니라 그들의 불신과 우상숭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한때 위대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안개처럼 사라졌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순간적인 감정에 따라 움직이고 형식만 남고 본질이 없다면 우리 역시 쭉정이와 연기처럼 흩어져 버릴 것입니다. 하이쿠는 찰나를 포착하는 예술입니다. 순간을 영원히 남기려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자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마치 바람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막으려 하지 않고 구름이 흘러가는 것을 잡으려 하지 않듯 그 찰나가 가진 아름다움을 깊이 새겨둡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예배할 때, 말씀을 읽을 때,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과 깊이 연결됩니다.
어떤 순간은 스쳐 지나가지만 어떤 순간은 우리 안에 남아 삶을 바꾸어 놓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어버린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순간적인 열정을 경험했지만 그 찰나가 깊이 새겨지지 않았습니다. 신앙이 지나가는 감정으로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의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 순간을 깊이 새기면 그 신앙은 한 순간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흔적이 됩니다. 바람이 스쳐 지나가도 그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는 향기가 남습니다. 흩날리는 꽃잎도 떨어지는 빗방울도 그 순간이 깊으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의미를 남깁니다. 하이쿠 한 편이 찰나를 붙잡지는 않지만 그 순간의 깊이를 사람들의 마음속에 새기듯 우리의 신앙도 순간을 흘려보내지 않으면서도 그 순간을 붙잡으려 애쓰지 않으면서도 삶 속에 깊이 새겨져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신앙이 바람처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도 그 흔적을 남기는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아침 안개와 같고 이슬과 같으나 그 안에서 영원하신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신앙의 순간들이 스쳐 지나가는 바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깊이 새겨지는 흔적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